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삼화페인트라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절대 추천 아닙니다. 상승이나 하락을 보장하지 않고요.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투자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그래요. 삼화페인트 오늘까지 삼 일째 상한가를 갔고요. 상한가를 간 재료는 가장 중요하겠죠. 어, 이게 뭐냐면, 어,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어, 에폭시 수지 생산 기술을, 어, 도료 제조 전문 기업인 삼화페인트 공업에 해당 기술을 이전을 했습니다. 이전을 했는데 이전하는 것까지는 좋죠. 어, 그리고, 어, 이전을 해서 삼화페인트가 이제, 어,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어, 이제 그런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어, 지금 삼 일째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왜 삼 일간 연속으로 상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가, 이게 중요하겠죠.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이게 반도체의 마지막 제조 공장에 쓰이는 건데요. 이 에폭시라고 하는 수, 어, 수지가 어, 이, 일단은 여기서 지금 삼화페인트에서 이제 신규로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어, 에폭시 수지 네 종인데, 어, 이거를 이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게 핵심적인 그거예요. 설비예요. 마지막은 반도체 패키징을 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를 밀봉하는데 쓰여요. 쓰이는데 이게, 어, 국산화가 되지 않았었어요. 어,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팔십칠 퍼센트가 넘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반도체에 대한, 어, 그런 어쩌면 좀 양아치 같은 짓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우리나라는 또 반도체 강국이잖아요. 하지만 이런 핵심 소재 같은 거는, 어, 일본이, 일본에 좀 많이 의존을 했었죠. 그걸 알고 일본이 그 짓을 한 거죠. 예. 근데 그 중에, 어, 한 개를 또 우리나라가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본산 제품에 한계가 있었어요. 십이 인치 이상의 대면적 이 패키징을 할 때는, 어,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 지금 삼화페인트에서 지금 만든 거는 이 십이 인치 이상의 대면적 패키징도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리고 향후에 인공지능 그리고 자율주행차 등의 이제 고성능 반도체를 제작할 때 이제 폭넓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 방면으로 사-, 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일본산 제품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더 큰 인치까지도, 어, 가능하다라는 점이 지금 삼 연속 상한가에 가는, 어, 그런, 어, 재료로 사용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뭐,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좋은 일이죠. 네, 국산화했다는 거. 특히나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이고 반도체, 반도체를 주력으로 생산할 수, 생산하고 있는 기업, 어, 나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들, 그리고 핵심 설비들, 핵심 기술들을 국산화했다는 거는 특히나 의미가 있고, 특히나 또 일본에서 그렇게 일본 의존도가 심한 이런 부품들, 그리고 기술들, 이런 거를 국산화했다는 점은 굉장히 안정적인 공급을 할 수 있는, 어, 기회가 마련이 됐다. 그리고, 어, 국내에 새로운 먹을거리를 던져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좋은 재료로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 일단 십일월 달 중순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가 옆으로 횡보를 한 달간 했고요. 그리고 뉴스가 터져주면서 지금 삼 일째 상한가 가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오늘은, 어, 십칠 퍼센트까지, 저가가 십칠 점 사구 퍼센트까지 내려왔다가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갔어요. 거래량이 좀 나와줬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은, 상한가를 어제 갔던 종목들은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 안 돼요. 네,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 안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요날 보세요. 전날 십이월 십칠일 날에 그 전날인 십이월 십육일 날 첫 상한가 간 날보다 거래량이 안 나와줬죠. 여기 보시면 안 나와줘서 이 종목은 또 상한가를 갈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했죠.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와줬으니까. 어, 위험했고, 그리고 상한가 깨졌었고, 깨진 게 조금 오래 시간을 끌었었고요. 거래량도 오백이십만 주가 나와줬어요. 지금, 어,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지금 급등이 나온 이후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와줬고요. 잔량은 오십삼만 이천 주, 그리고 시간의 단위가에서 잔량은 십일만 주, 그리고 유동 주식수는 오십일 퍼센트가 천삼백만 주가 지금 유동 주식수로 있습니다. 천삼백만 주고요. 어, 그러면 오늘 오백이십만 주 거래됐고, 이렇게 보면 뭐 삼분의 일 정도 거래가 된 거죠. 삼분의 일 정도 거래가 됐고, 어, 그렇게 따진다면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십팔일 이후로는 최대 거래량이 나온 거 맞고요. 어, 그리고 아래 꼬리 심하게 좀 많이 달았고, 이 말아 올리는 것도 조금, 어, 힘이 좀 딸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보시면요. 음, 지금 시작하자마자 조금 내려 꽂았다가 십 분봉입니다. 오 분봉 볼게요. 장 시작하자마자 내려갔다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줬죠. 백사십삼만 오천 주 오 분봉에서 이렇게 나와줬고, 그리고 거래량이 또 나와주고, 그러다가 한 열 시 반 정도 돼서, 열 시 반이죠. 열 시 반 돼서 다시 상한가 마감해서 쭉 유지하는 모습 괜찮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에 지금 상한가가 깨져서, 어, 하지만 오일선을 뭐 잘 타고 오 분 봉선이죠. 그리고 거래량은 백사십오만 주.
이거는 그래요. 일단은 조금은 거래량이 좀 나와줬다는 점에서는 우려스러운 건 맞아요. 우려스러운 건 맞고요. 그 잔량도 오십삼만 이천 주밖에 없다는 거. 요건 조금, 음, 위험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삼 일째 상한가를 갔고요. 지금 경고 주의 종목이죠. 좀 있으면 이제 경고 종목까지 갈 것 같은데, 어, 일단 공시 나온 거 보면 특허권 공시 나왔고요. 네, 그리고는 뭐 별다른 공시는 없네요. 어, 일단은 이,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조금은 어려운 종목인 것 같지만, 객관적으로 볼 때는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수익 실현을 일단 한번 하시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조금 나는 조금 욕심을 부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전에 동시간 대비해서 거래량을 좀 유심히 보세요. 전에 동시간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어, 증가가 이렇게 나오고, 이게 숫자가 지금 삼백삼십육 퍼센트인데 여기 한 오백 퍼센트 정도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거래, 거래량 자체도 오백 퍼센트가 넘는다. 당연히 넘겠죠. 전에 동시간 대비해서 넘고 시가가 깨진다. 네, 시가가 깨진다. 그러면 던지세요. 네, 그러면 던지세요. 위험을 부담하고 가는 것보다 차라리 수익 실현하는 게 더 나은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 자리에서는. 네, 지금 자리에서는. 그러니까 위험 부담이 좀 더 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월요일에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시가가 깨지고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 그러면 저는, 어, 무-, 무조건 털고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스캘핑으로 하시는 분들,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날 시가 대비해서 이, 이 종목 보면 오 퍼센트 이상 뜰 거예요. 오 퍼센트 이상 뜰 거고 팔 퍼센트 이상 뜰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분할로 수익 실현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손절가는 시가죠. 당연히. 네, 시가가 되겠죠. 네, 그건 거래량과 상관없이요. 그냥 시가로 이렇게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 불안하시고 하시는 분들 그런 건 나을 것 같고, 나는 뭐 조금 더 이 종목을 어, 좀 더 오래 가지고 가고 싶거나 아니면 조금 수익률을 극대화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는 이렇게 잡으시는 게 맞아요. 제가 거래량 대비해서 시가가 깨질 때, 예, 거래량이 뭐 오백 퍼센트 이상, 특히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백 퍼센트 이상 저희는 동시간 대비해서 나오면서 깨질 때는 무조건 던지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위험 부담이 좀 더 큰 시기에 있다, 수익보다는. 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삼화페인트 아무튼, 어, 국가적으로나 아니면 기업적으로나 아니면 섹터적으로나, 섹터적으로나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왔다는 점, 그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게 매출로서 더 찍혀준다면 더더욱 좋겠죠. 네, 아무래도, 아무래도 매출로 잡힐 거예요, 나중에 가면. 어, 그래요. 삼화페인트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